신두리 해안사구센터에 왔습니다. 안녕 신두사구부터 또 만나 신두사구까지. 월요일은 휴관이네요. 신두 해안사구의 솥동구리 조형물입니다. 신두리 해안사구에 대한 안내가 있네요. A, B, C 코스, C 코스가 약 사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관람 방향이 표시되어 있네요. 모래 언덕 쪽을 제일 먼저 가는 것 같습니다. 탐방로의 출입금지. 모래밭에 들어가면 사구가 무너져요. 모래밭 안은 들어갈 수가 없고요. 지정된 탐방로를 따라 걸으면 될 것 같습니다. 신두리 해안사구는 천연기념물 사백삼십일 호라고 합니다. 모래밭을 걷는 것을 상상하고 왔는데 그렇진 않는 것 같네요. 좀 아쉽긴 합니다. 맨발로 모래 언덕을 좀 걷고 싶었는데 그래도 좋은 풍광을 보면서 걸을 수 있어서 매우 다행입니다. 사월 되면 좀 산불도 잦아들고 아예 없어지면 더 좋겠습니다만 산에 좀 다닐 수 있겠죠. 아쉬움을 달래면서 신두리 해안사구 걸어봅니다. 모래사구입니다. 간만에 파란 하늘과 너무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모래 언덕을 잠깐 가볼 수가 있습니다. 하늘이 너무 예뻐서 아주 기분이 좋은 날입니다. 모래 언덕의 모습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쉽게 볼 수 없는 풍경인 것 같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순비기 언덕 갈림길이군요. 갔다가 곰솔 생태숲 쪽으로 가겠습니다. 순비기 언덕에서 바라본 바닷가의 모습입니다. 파도가 바람에 비해서 아주 잔잔하고요. 여러 가지 식물에 대한 설명이 있지만 아쉽게도 꽃은 보통 오월에서 팔월 이때쯤 피는 것 같습니다. 그때 오면 너무 더울 것 같아서 지금 한번 둘러보고 있습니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길들이 제법 있어서 생각보다 좀 많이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염랑개, 달랑개 영 점 사 킬로미터 갔다 오겠습니다. 안내가 끝까지 안 돼 있는 건가요? 아니면 여기가 염랑개, 달랑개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안내가 여기까지 있었고요. 곰솔 생태숲에 대한 안내가 있습니다. 피톤치드가 나올 시간이라고 하네요. 호흡 한 번 더.
해보고 갑니다. 지금 걷고 있는 길은 바닷가는 아니지만 바닷가에서 조금 벗어나 있지만 소나무가 아주 많고 바람이 아주 시원해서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심호흡 한 번 더 크게 하면서 가봅니다. 좋습니다. 작은 별동제로 가는 길에 모래길을 걸을 수가 있습니다. 아픈 제 친구 노수배를 좀 쉬게 해줄 수 있겠습니다. 이제 길은 우측으로 굽어지면서 바다와 좀 멀어질 것 같습니다. 억새골로 가는 길, 우측으로 이제 잠시 약간 내려가는 길입니다. 맨발로 모래길을 걷는 게 쉬울 줄 알았더니 쉽진 않습니다. 풀들이 이렇게 살짝살짝 발을 건드리기도 하고요. 모래가 너무 고운 모래라서 발바닥을 꽉꽉 압박을 해가지고 신발을 신고 걷는 것보다 좀 힘들긴 합니다. 그래도 뭐 건강에 도움이 되겠죠? 서해랑길 칠십 코스, 이제 우측으로 가던 길은 더 이상 진행하지 않는 것으로 보이고요. 다시 사구센터로 돌아가는 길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맨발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구센터로 다시 돌아가는 길인데요. 이 길은 모래길은 아닙니다. 좀 딱딱한데 걷기는 아주 좋습니다. 바다도 바람에 비해서 아주 잔잔하고요. 시원합니다. 가는 길에 들렀던 순비기 언덕이 있는 곳이네요. 이제 다시 만나는 길이고요. 저쪽에 벌써 센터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센터가 멀지 않았습니다. 길이 저 끝이 보이고요. 아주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모래 언덕, 순비기 언덕, 그리고 올랑개 달랑개 이름이 <laughs> 그 다음에 아, 억새숲까지 갔다가 들락날락 하면서 왔는데요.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